책 읽을 때 보이는 풍경. 안녕. 내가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 해야겠다. 삼 주, 삼 주 전에 올렸네. 그 삼 주 동안 상황이 많이 변했어. 일단 머리가 많이 길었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해졌어. 쇼핑몰 뭐 닫고 일단 비행기가 이 주 동안 막혔는데 그 뒤에 뚫릴지도 모르겠고 막 엄청 위협을 느끼고 그런 건 아니야. 언제 가게 될지 모르겠어. 완벽하게 정리된 집을 보여줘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내 이삿짐이 어딨냐면 카라치에 있어. 카라치.
Shipping company가 따로 있고 moving company가 따로 있고 뭐 그게 설명 이걸 다 이건 다음에 할게. 할 기회가 있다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냥 오늘 집 소개를. 밤 열두 시가 넘은 이 시간에 갑자기 집이 개판이야. <laughs> 청소를 이 주 전에 했어. 막 빨래도 널려있어 심지어 지금. 막 그거 다 치우고 하고 하려면 난 너무 귀찮고 생각났을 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평생 못해요. 집을 보여줄게. 현관, 신발장, 장 보러 갈 때 쇼핑백들. 현관에서 딱 열고 들어오면 짜잔, 집이 이렇게 보이지. 집이 엉망이네 진짜. 화장실이 하나 있지. 여긴 내가 있고, 여기 소파에 아유 양말이 이렇게 얹어져 있네. 그림인데 이거를 붙일 그 고무 붙여보지 못하고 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게 첫 번째 사진 벽. 여행 갔던 사진들. 영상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 멀미날까봐 이 주 전에 청소했던 영상을 타임랩스로 찍은 걸 한번 넣어봤어. 청소 여기 되게 오래 걸렸어. 하루 종일 청소했어. 이렇게 오면 여기 이렇게 소파가 있고 매트, 이것도 늘 깔아놓는 건 아니야. 뭐 영화 볼 때도 있고 노래 틀어놓을 때도 있긴 한데 주로 만화책 봐. 그리고 이렇게 꽂혀있는 얘 의자 놔두고 만화책 주로 보고 독서하는 공간. 아, 원래 여기 이렇게 커튼을 걷어놓거든. 그리고 저기는 이제 내 책상. 랩탑 가지고 노는 데지 뭐. 옆에 이렇게 쬐깐한 책상도 해놓고. 뭐가 많이 엉망이다. 여기도 보통 걷어놔. 뒷건물에서 이렇게. 여긴 집을 닦으려면 대걸레로 닦아야 돼. 손으로 닦고 싶은데 힘들더라고. 아주 사랑이 넘치는 집이고, 여기 또 두 번째 포토월. 일상 모습. 친구들이랑 아니면은 뭐 오빠랑 이런 거 붙여놓으니까 좋더라고. 집이 이렇게 허전하고 쓸쓸하지가 않고. 그리고 여긴 식탁인데 진짜 사실 거의 안 앉고. 여긴 부엌. 물이 이렇게 있고, 차를 이렇게 구비를 해놨고, 뭐냐 차이라떼 여기 맛있거든. 여기 티가 맛있어. 그래갖고 한번 사봤는데 아직 한 번도 안 먹었어. 내일 이걸 먹어봐야겠다. 한 이 리터 들어가. 아침에 내려가지고 하루 종일 마셔. 그래도 삼 주는 가겠다. 삼 주? 마실 물. 짜잔. 이렇게 밑에 뚫려있어. 물 빠지게 이렇게. 언제나 어디서나 씻을 수 있게 딱 데톨. 여긴 쿡탑. 내가 이 주 넘게 청소를 안 한 건 아니고 쓰는 건 자주 쓸어. 닦는 건 이 주에 한 번 정도. 냉장고. 깔끔하지? 내가 요리를 잘 안 해. 이거 다 그 비상식량으로 쟁여놨고, 비상식량으로 과자도 이렇게 많이 쟁여놨고. 손님 방이랄까? 그냥 방. 이 방은 평소에는 거의 들어올 일이 없는데 너네 놀러 올까봐 청소까지 다 해놓긴 했는데 놀러 올 일이 있을라나? <laughs> 대망의 침실을 이제 또 이제 공개를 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거울 커다란 거 있고 화장품들 이렇게 널브러져. 여기도 사진들 이렇게 붙여놨어. 샤워부스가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 물에 석회질도 많고 먼지 냄새 같은 것도 나고 그래서 하얗게 물자국도 되게 많이 남아. 청소가 되게 힘들더라고. 여기는 내 시계랑 뭐 선글라스, 부채 <laughs> 뭐 이런 거 있고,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있어. 나름 이뻐. 저거는 가영이네 엄마가 나 잠비아 갈 때 사주신 그 호신용. 잠옷과 함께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너무 내추럴한 모습. 아, 그리고 이 카페트 마음에 들어. 개인적으로 난 좋아. 음, 내 동생은 이게 너무 화려하다면서. 하긴 뭐 근데 지금 서울에 있는 우리 집에 지금 깔아놓으려면 조금. 지금 여기는 아파트를 렌트해서 빌려 살고 있는 거고 아래 쇼핑몰이 바로 연결돼서 생활하기에 편리해. 그리고 나 일하는 데랑 차로 한 오 분? 그래서 가까운 편이고 걸어가도 이십오 분 정도? 물론 걸어가진 않지만 어, 그리고 공간도 넓고 뭐 둘이 살기까지도 괜찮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공간이지. 저기가 이렇게 책 읽고 뭐 글도 쓰고 웹서핑도 하고 여기에도 자주 누워있고. 이 집이 마음에 들어. 조금 더 있고 싶다 이 집에. 뭐 돌아가는 것도 좋아. 회 소주 한 잔 하면서. 와, 지금도 지금 위스키 뭔가 딱 모르겠다. 예측을 할 수가 없네. 영상으로나마 이 집을 이렇게 남겨놓을 수 있어서 정말 좋고 안녕. 다음에 또 올릴 수 있기를.